안녕하세요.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짜게 먹기 때문에 서양 사람에 비해 위암에 많이 걸리고 고혈압의 발생도 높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가도 의사가 짜게 먹지 말고 싱겁게 먹어라 라고 말합니다. 특히 위암 환자, 심부전증 환자, 고혈압 환자에게는 저염식 식단을 권유합니다. 신문이나 방송에서도 하루 소금을 5g 덜 먹으면 건강 수명이 10년 는다라고 보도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사단법인 싱겁게 먹기 실천본부까지 생겨서 싱겁게 먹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과연 싱겁게 먹는 것이 건강에 좋을까요? 지금부터 싱겁게 먹기 신화 시리즈로 하나하나 검증해 나가겠습니다. 싱겁게 먹기 신화 5편. 우리나라 의학계에서 주장하는 나트륨 과잉 섭취가 질병을 일으킨다는 주장에 대한 팩트 체크. 우리나라 의학계에서는 고혈압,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은 나트륨의 과잉 섭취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나트륨을 과잉 섭취할 경우 혈압이 올라가서 고혈압으로 진행되고, 고혈압으로 인해 뇌졸중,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게 되며 골다공증, 위암, 만성신장질환의 유병률도 증가한다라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사실인지 하나씩 검증해 보겠습니다. 나트륨의 과잉 섭취로 혈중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삼투압 현상에 의해 세포에서 수분이 혈관으로 빠져나와 혈액의 양이 많아지고 그 결과 고혈압 증상이 나타난다. 나트륨의 과잉 섭취로 혈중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삼투압에 의해 세포에서 수분이 혈관으로 빠져나와 일시적으로 혈액의 양이 많아져 혈압이 올라가지만, 우리 몸의 정교한 수분 조절 시스템에 의해 나트륨과 물이 신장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어 혈압이 다시 내려갑니다. 우리 몸의 수분이 부족하면 신장, 간, 폐, 부신, 뇌하수체가 협업하여 나트륨과 물을 재흡수하여 수분 조절을 합니다. 이것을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나트륨 과잉 섭취로 인한 고혈압으로 혈관에 손상이 생기면 심장이나 뇌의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위험이 높아지게 되어 심장병과 뇌졸중이 발생하기 쉽다.
나트륨 과잉 섭취로 인한 고혈압으로 혈관에 손상이 생기면 심장이나 뇌의 혈관이 막히거나 터질 위험이 높아져 심장병과 뇌졸중이 발생하기 쉬운 것이 아니라 비타민 B6, B9, B12 부족으로 혈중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아져 혈관이 손상되고 손상된 혈관에 활성산소에 의해 산화된 LDL 콜레스테롤, 혈전, 칼슘이 쌓여 동맥경화로 진행되기 때문에 심장병이나 뇌졸중이 발생하게 됩니다. 나트륨 과잉 섭취로 인한 고혈압으로 신장의 모세혈관이 손상되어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만성 신부전증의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 고혈압으로 신장의 모세혈관이 손상되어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만성 신부전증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혈압을 낮추어 신장으로 들어오는 혈액량이 줄어들어 신장의 사구체 산소와 영양소가 부족하게 되면 사구체 손상이 일어나 사구체 여과율이 낮아져 만성 신부전증으로 진행됩니다. 나트륨 과잉 섭취로 체내에서 나트륨이 빠져나갈 때 칼슘이 함께 빠져나가게 되면 골다공증 발생의 위험이 높아진다. 체내에서 나트륨이 빠져나갈 때 칼슘이 함께 빠져나가 골다공증 발생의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싱겁게 먹어 혈중 나트륨 농도가 낮아지면 항상성에 의해 뼈에 있는 나트륨이 빠져나오면서 뼛속의 수분 함유량이 20% 밑으로 떨어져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뼈의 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칼슘, 인, 콜라겐, 나트륨이 필요하고 나트륨은 수분을 붙들어 뼈 수분 함유량이 22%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짜게 먹어서 위장 점막이 손상되어 만성 위염이 되면 위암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 위암은 어떻게 발병할까요? 음식이 위로 들어오면 위점막의 융모에서 위산이 분비됩니다. 그러나 과식, 야식, 폭식으로 인한 소화불량 때문에 위쓰림이나 통증이 생기면 위산을 억제하는 위장약을 계속 복용하게 되고 이것이 융모 기능을 저하여 융모의 길이가 짧아져 위축성 위염으로 진행됩니다. 위축성 위염이 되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헬리코박터 피로리균의 온상이 되고 위점막염증이 악화되어 위암이 발병하게 됩니다.
나트륨 과잉 섭취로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만성신부전증, 골다공증, 위암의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러 싱겁게 먹거나 일부러 짜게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몸을 관통하는 하나의 법칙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조화와 균형, harmony and balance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